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의 성경 가이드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잘 보내고 계시죠? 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바울의 삼 차 전도여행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도를 좀 간단히 보면서 이 삼 차 전도여행의 여정과 그 이후의 여정을 좀 간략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지도 보시면 그 오른쪽에 그 안디옥, 예, 그 출발점 보이시죠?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이 빨간 선, 빨간 선 화살표 방향이 이 삼 차 전도여행의 여정을 알려주는데, 이 삼 차 전도여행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는 에베소입니다. 에베소는 이렇게 좀 두 번째 가면 이쪽, 아, 가운데 중심에 이 에베소 도시에 나오죠. 이 먼저 이 차 전도여행 때는 에베소에 잠시 들러서 바로 안디옥으로 돌아오게 되지만, 이번에는 에베소에서 이 년간 머물면서 날마다 성경을 가르치게 됩니다. 그렇게 이 년간 두란노에서 열심히 하나님의 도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되죠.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에베소에서 이 우상을 만들어 파는 자들로 인해서 큰 소동이 일어납니다. 그 소동으로 인해서 바울은 다시 그 위쪽으로 마게도냐, 빌립보 있는 데로 올라가게 되죠. 그리고 이제 마게도냐를 거쳐서 다시 아래쪽으로 고린도까지 오게 됩니다. 이렇게 고린도에서 와서 한 석 달을 머물면서 거기서 이제 로마서를 기록하게 되고, 다시 위쪽 마게도냐 쪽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이제 아시아 쪽으로 넘어오게 되는데, 사실은 드로아에 들러서 거기서 또 말씀을 열심히 전하고 바로 내려와서 에베소로 와야 되는데, 에베소에 이전에 있었던 큰 소동 때문에 에베소에 직접 가지 못하고 그 에베소 밑에 있는 그 밀레도라는 도시 보이시죠? 그 밀레도에 갔다가 거기서 이 에베소 장로들을 불러서 마지막 그 눈물의 인사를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밀레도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오게 되는 일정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면 바울이 큰 위험이 닥칠 수 있으니까 너무나 많은 제자들이 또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이 예루살렘에 가는 것을 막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내가 예루살렘에 가는 것도 죽을 것도 각오했는데 왜 자꾸 나를 막느냐 하면서 결국은 예루살렘으로 가게 됩니다. 바울이 이렇게 예루살렘에 도착하면서 바울의 삼 차 전도여행은 끝이 납니다. 아, 결국 예루살렘에서 바울을 죽이기로 작정했던 유대인들이 이 바울을 잡게 되고, 바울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그 순간에 이 로마의 천부장과 군사들이 와서 이 바울을 구해내게 되죠. 결국 우여곡절 끝에 이 바울은 로마군에 의해서 잡혀서 이 가이사랴로 호송이 되고 이 벨릭스 총독에게 신문을 받게 됩니다.
근데 마침 이 가이사랴 지역에 이 벨릭스 총독이 자기의 어떤 그 기간이 다 됐어요. 그리고 이제 벨릭스 총독은 다시 로마로 돌아가고 베스도 총독이 옵니다. 새로 부임한 이 베스도 총독은 그 지역의 이 유대인들의 분모왕이었던 아그립바 왕을 불러서 지금 이 바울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상의를 하면서 바울을 불러 세웁니다. 여러분, 그 장면들이 이 사도행전 뒷부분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이 과정에서 바울은 이 베스도 총독하고 아그립바 왕에서 자신의 상황을 설명하면서 그 와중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바울이 하는 말을 듣고 있었던 이 베스도 총독하고 아그립바 왕은 바울이 어떤 죄도 없다는 결론을 내리죠. 그런데 바울 자신이 이 로마의 가이사에게 내가 재판을 받겠다 하고 상소하는 바람에 결국 바울은 로마까지 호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가이사랴에서 바울이 결국 로마군에 의해서 로마까지 호송되는 이 과정, 요 과정을 보통 사 차 전도여행이다 라고 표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로마군에 의해서 죄수의 몸으로 바울이 이 로마까지 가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는데, 그 중에 이 유로글로 광풍을 맞아서 그 배 안에 모든 사람들이 다 죽게 되었을 때 바울이 이들에게 내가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었으니까 너희들 걱정하지 말고 안심하고 밥을 먹어라 하는 이야기, 여러분들 이 장면 기억나시죠? 결국은 로마에 도착해서 가이사 재판을 받게 됩니다. 바울이. 근데 재판을 받아보니까 아무런 죄가 없는 거예요. 결국 이 가이사 재판에서 바울은 이 년간 가택 연금의 조치가 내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팔 장 맨 마지막에 요 내용이 전하면서 사도행전이 끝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여러분, 이렇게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붙잡히고 나서 이 가이사랴까지 호송이 된 다음에 결국 이 로마군에 의해서 로마까지 호송이 되는 이 과정을 사 차 전도여행으로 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바울은 죄인의 신분이지만 자기가 누구를 만나든 결국 이야기를 하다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사도행전을 같이 공부해 왔는데 이제 이 큰 두 여정이 남아 있습니다. 삼 차 전도여행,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서 로마로 가는 이 여정, 이 큰 두 여정을 앞두고 있는데 이 두 여정을 보면 사도행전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오늘은 이 삼 차 전도여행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차 전도여행은 이 차 전도여행이 끝나고 바로 그 다음에 시작이 됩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지난 시간에 제가 이 이 차 전도여행 마무리를 설명하면서 십팔 장 이십이 절까지 제가 읽었습니다. 근데 이 십팔 장 이십이 절 끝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라는 말씀으로 이 차 전도여행이 끝이 납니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 절에 이 이십삼 절에서 얼마 있다가 떠나 라는 이 말씀이 사실 바울의 삼 차 전도여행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얼마 있다가가 시간적으로 어느 정도인지 사실 알 수 없습니다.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바울이 그렇게 긴 시간을 보낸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불과 뭐 몇 개월 정도 있다가 바로 떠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는데, 나중에 이 사도행전을 연구하는 신학자들이 바울의 이 전도여행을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 뭐 이렇게 나눠서 우리도 그렇게 지금 설명하고 이야기를 보고 있지만, 실상 이 전도여행을 하고 있었던 바울에게 일 차 전도여행, 이 차 전도여행, 삼 차 전도여행 이렇게 거창하게 말하고 생각할 여유도 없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본인이 준비만 되면 바로 또 교회들을 돌보기 위해서 떠났던 것입니다. 안디옥에 머무르면서 아, 그동안 내가 좀 힘들었는데 좀 쉬어야 되겠다라는 생각 자체가 바울에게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삼 차 전도여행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 설명하기에 앞서서 이 누가복음을 쓰고 있는 누가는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는 인물을 먼저 소개를 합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여러분, 지금 유대인인데, 이 유대인인데 알렉산드리아에서 났어요. 이 아볼로란 사람은 사실 엄밀히 말하면 이방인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런 아볼로가 아, 성경에 능통하고 또 일찍 주의 도를 배웠다는 것은 어느새 이 복음이 여러 이방 지역에 많이 퍼져 있다는 상황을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아볼로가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가르치고 있지만 그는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었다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이 요한의 세례는 이 요한이 광야에서 회개하라 라고 외치면서 주었던 물세례였습니다. 그리고 이 세례 요한의 사역의 핵심은 바로 예수님이 오는 길을 예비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성경에 능통하고 주에 대해서 많은 것을 열심을 가지고 가르쳤던 이 아볼로가 에베소에 와서 회당에서 열심히 가르치는 모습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말을 듣고 있다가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이 아볼로를 데려다가 하나님의 진리를 더 자세히 깊이 가르쳐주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육 절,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여러분, 지금 이 말씀에서 아볼로가 이제까지 열심히 가르쳤던 주에 관한 것들은 뭔가 부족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이 아볼로에게 더 하나님의 도를 더 깊이 풀어 가르친 다음에 결국 아볼로는 이 고린도 교회의 교역자로 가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러라. 여러분, 결국 이 아볼로라는 사람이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도를 더 깊이 배운 후에 이 고린도 교회의 교역자로 갈 준비가 되었다고 이 에베소의 이 사람들이, 제자들이 생각을 하고 그를 이 고린도 교회 교역자로 지금 적극 추천을 하게 돼서 글로 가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가게 된 이 아볼로가 예수를 성경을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증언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내용을 간략히 정리를 해보면 이 아볼로란 인물이 이전에 성경에 능통했고 예수에 관한 것을 많이 알면서 가르쳤지만 그는 요한의 세례밖에 몰랐어요. 이 이야기는 아볼로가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지도 못했고 이 사실을 가르치지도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연결되는 이 사도행전 십구 장의 내용을 보면 바울이 에베소에 도착한 상황에서 벌어지는 일인데, 여기서 지금 이 기존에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었던 제자들의 상태를 보면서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었다는 것이 무엇인지가 정확하게 밝혀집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여러분, 바울이 윗지방을 다녀와서 지금 에베소에 왔을 때 지금 이 에베소에 있는 어떤 제자들을 만나서 성령을 받았냐고 물어봤더니 성령이요? 우리는 성령이 있다는 것조차 들어보지도 못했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여러분, 성령은 예수의 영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존재도 알지 못한다는 것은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 땅에 오신 메시아, 즉 그리스도이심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는 이들이 지금 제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제자들이란 표현은 당시 에베소 교회의 구성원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어떻게 성령의 존재도 모르고 있을까요? 그래서 바울이 이들에게 지금 다음과 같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삼 절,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여러분, 지금 이들의 대답을 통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로 알 수 있어요. 요한의 세례만 받았다라는 것은 지금 이들은 아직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하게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었던 제자들에게 바울은 예수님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이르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아멘. 여러분, 지금 결국 그동안 요한의 세례만 받았다라고 하는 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분이라는 것을 알지도 못했고 그 사실을 믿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바울에 의해서 이들은 요한이 말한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했던 그 이 내 뒤에 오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이들에게 어떻게 세례를 줬다고 얘기하냐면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었다라고 표현합니다. 다시 말해서 요한의 세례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준 세례가 지금 다르게 지금 성경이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 예수의 이름으로 받은 세례가 바로 성령 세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는 지금 이러한 사건들을 아주 자세히 설명하면서 당시 이 에베소에 있는 제자들 중에 여전히 예수에 대해서는 듣고 알고 있지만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 그리스도이신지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그 상황을 간접적으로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제자들이 이런 상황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바울은 작정을 하고 이 에베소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주 집중적으로 가르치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 에베소에 있는 제자들이 이러한 상태라는 심각한 상황을 바울이 이해하고 바울은 온 심혈을 기울여서 이 년이 넘게 에베소에서 두란노 서원을 세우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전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이 년 동안 바울이 열심히 매일같이 이 하나님의 도 말씀을 전한 결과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팔 절 이십 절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아멘. 여러분, 당시 이 에베소라고 하는 도시는 로마의 문화와 이 아시아의 문화가 섞여 있으면서 당시 아주 우상이 굉장히 많았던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이 우상을 섬기는 신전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에베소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힘이 자라고 세력을 얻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상황에서 복음을 들고 내가 로마까지 가야 할 것이다 라는 자신의 계획을 말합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여러분, 지금 아직 에베소에 있지만 바울은 자신의 계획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 근데 놀랍게도 이후에 바울의 행적을 보면 자신이 말했던 이 여정을 그대로 따라 실행하게 됩니다. 놀랍게도 로마로 가는 여정은 사실은 죄수의 몸으로 가게 되지만 바울은 그러한 자신의 상황은 전혀 개의치 않고 오로지 로마의 복음이 전해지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상의 도시였던 에베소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고 세력을 얻게 되니까 그 지역의 기존의 그 우상의 세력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가만히 있지 않죠. 이 우상 종교와 같이 맞물려서 돈을 벌던 자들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에베소에서 있었던 그 아데미 신전에서 이 우상을 만들어 팔던 자들이 지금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니까 자신들의 이 사업에 엄청난 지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결국 이들이 결국 집결하게 되고 이들이 바울을 대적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여러분, 지금 바울이 하는 말은 정확하죠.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다라고 지금 바울이 이 전하고 다니는데, 이런 바울의 복음에 의해서 자신들의 비즈니스가 엄청난 손해를 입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같은 업종에 있는 사람들을 모아놓고 선동을 하게 됩니다. 데메드리오라는 이 은장색의 이러한 선동은 완전히 성공을 합니다. 그의 이러한 말을 듣고 에베소의 같은 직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흥분하고 무리를 지어서 바울과 그에 함께한 사람들을 잡으려고 소동을 크게 일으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여러분, 이렇게 일부가 흥분해서 무리를 짓게 되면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지금 이 상황을 아무것도 모르는 자들도 같이 달라붙게 되고 점점 점점 이 무리가 커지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흥분한 군중들이 바울과 같이 다니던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고 큰 연극장으로 가서 엄청난 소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여러분, 이 소요가 어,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왜 그런 소요가 일어났는지도 모르는 자들이 거기에 군중들의 대다수였습니다. 결국 이 무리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을 때 이 서기장에 의해서 이 흥분한 무리들이 정신을 차리고 정리가 됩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삼십오 절, 사십 절, 사십일 절입니다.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오늘 아무 까닭도 없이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여러분, 지금 이 에베소에서 일어났던 이 엄청난 소동은 단순히 이 우상을 만들어 팔던 자들의 자신의 이 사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건 배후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니까 이것이 기존의 우상의 종교의 세력과 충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존의 이 우상 종교의 세력 뒤에는 누가 있을까요? 바로 마귀의 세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모든 우상 종교들은 물질을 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우상을 다루는 자들에게 엄청난 경제적인 이득을 안겨줍니다. 이렇게 우상 종교의 세력들은 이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을 우상 종교로 끌어들임과 동시에 이들을 완전히 영적 무지와 타락의 길로 이끄는 대가로 사실 엄청난 경제적인 이득을 얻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바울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박살을 내니까 이들이 가만히 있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이렇게 큰 사건이 터진 상황에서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의 제자들과 작별하고 이 마음속에 원래 있었던 계획대로 마게도냐를 갔다가 고린도로 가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마침내 바울은 이 소요가 마무리가 된 다음에 바울이 아, 내가 움직일 때가 되었구나라는 마음을 갖고 원래 마음속에 있었던 계획대로 마게도냐를 갔다가 그 밑에 고린도까지 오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거기서 석 달을 머물면서 이 고린도 지역에 있는 이 제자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합니다. 여러분, 이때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에 석 달 머물고 있을 때 로마 교회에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근데 그 편지가 지금 우리가 매일 주일 아침마다 보고 있는 로마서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석 달 동안 바울이 고린도에 있다가 그 이후에 드로아를 거쳐서 밀레도를 거쳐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요 이후의 여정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사도행전 시간까지 그 내용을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